빤스런만이 답이야. 빤스런만이 답. 아재 브라이언 닮았네. 칭찬인가? 이쪽이가. <laughs>
I hope your affairs are in order.
레이븐 합격.
Round one. Fight.
어허. 이야.
Round two. Fight.
어요. 요. 뜨자. 엠나이언 퓨리. <laughs> 와, 지나가라. 그래, 이 또한 지나가리. <laughs> 이 또한 지나가리라.
Round three. Fight.
아야. 아, 엠나이언, 이것이 바로 엠나이언 퓨리. 어?
You win.
클래스다. 씨, 도발 부살문은 넣어줘야지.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엠아재 물계급 아니다. 엠나이언 퓨리.
Round
흑인이 어떻게 저런 몸, 원래 흑인 여성이 몸매가 좋지 않나? 나도 레이븐 같은 여자친구 사귀고 싶다. 밤마다 행복해질 수 있어. 오우, 야.
아, 개망.
Round 2. Fight.
아, 안 나네. 고스트님, 호스트 감사합니다. 84명이나 감사합니다. 아이, 개망. 빵! Mission complete.
Mission complete.
아, 엉골 좋구요.
Round 3. Fight.
마스터 레이븐이 예쁘다고요. 그래, 못생기진 않았지. 딸딸딸딸딸! 딸딸. 브라이언 퓨리. <laughs>
Round 4. Fight.
오, 게이드. 와, 개망. 예헤. 아, 왜 안 들어가? 오예. 와, 완벽한 딜캐였다.
KO.
에마제답지 않은 완벽한 딜캐였다.
Final round. Fight.
에마제답지 않은 완벽한 딜캐였다. 아이, 개망. 아, 뭐 이래 되냐. 차분하게, 차분하게, 이씨.
<laughs> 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이걸 또 역시 운이 따라주는군. <laughs> 띠용띠용. 하! 아, 벽이 안 가네. 무아초! 야, 차분하게 차분하게. 브라이언 왜 이리 잘하지? 왜 내 현올림이 당하고 싶나? 훅 간다. 와, 나 개망.
Round 3. Fight.
아, 이걸 흘리다니 쩐다. 아, 몰랑 스네이크. 아, 존나 빠르네 진짜. 아, 무릎에 당하고 말았어.
Round 4. Fight.
이야. 이거 들어가는데 원래. 아, 야, 이씨. 아, 그냥 콤보 써야 되겠다. 괜히 이상한 거 쓰다 망했다. 에이씨, 또 마무리가 또, 씨. 아, 이 판만 이겼으면, 오, 존나 크네. 아, 키가 존나 크다고요. 아, 도제 보여주세요. 개똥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씨. 도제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아, 맞다. 그러고 보니까 어제 도제도 한번 썼다. 엠아재, 거의 도제세 황태자입니다. 아, 이거 한 판 이겼으면, 씨, 승다 떴는데, 씨.
I can't da-da-da-da. 아이씨, 역풍당이네. 어이, 깜짝. 들어가세요, 비브라. 아, 존나 어렵네. 비브라뉴. 어이, 뭐야, 이거.
Round 2. Fight.
아, 네. 어이, 콤보 아주 저렴하고요. 거의 대패 삼겹살 수준이네. 콤보가 저렴했다. 따! Mission complete. 근데 와, 바로 뒤에 있냐.
KO. Round 3. Fight. KO. Round 4. Fight.
어, 뭐야. 와, 엠아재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다.
Final round.
끝까지 포기 않는다.
Fight.
이걸 역전해냈다. 하지만 그 다음에 질 것 같다. 아, 아직도 존나 세네, 지금. 아직 끝나지 않았다, 엠아재. 포기하지 않는다. 나 포기란 모르는 남자지. 엠대만이.
아, 이게. 와! 엠아재 포기란 모른다.
You win.
<laughs> 포기는 모르는 남자지. 씨. 끝까지 최선을 다한다.
Ready for the next battle.
<laughs> 다 의자단 가자. 난 테kken 프라임으로 의자단 다 못 가니까. 야, 승단이, 씨. 야, 이러니까 다 의자단이지, 씨. 승단이 계속 뜬다. 몇 번이. <laughs> 결국엔 쌍승단이다, 씨. 와, 엠아재 의자단 갑니다. 브라이언, 뿌리.
Fight.
와, 이거 안 맞냐? 에라이 개망. 야, 씨, 상대방 승단 두 번 뜨는데.
Fight.
와. 와. 존나 아프다, 씨. 야, 마레분의 콤보는 역시 최강이다.
Fight.
빠! 브라이언 퓨리.
Fight.
와, 오! <laughs> 나 원래 브라이언.